안녕하세요. 다시 이어폰 개봉기를 시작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 이어폰은 오늘 아빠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사주셨습니다. 아빠가 오늘 크리스마스 선물로 그 이어폰을 샀는데, 이거는 무선 이어폰입니다. 완전 무선 이어폰이고 가격이 13만 9천원짜리입니다. 13만 9천원 완전 이어폰입니다. 아빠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사주셨습니다. 개봉기를 하면 여기에 환불이 불가능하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걸 뜯으면 환불이 안됩니다. 지금부터 이어폰 개봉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완전 멋있는 이어폰입니다. 이렇게 이어폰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13만 9천원짜리입니다. 개봉기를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안에도 이렇게.